나 유연 안 해요. 옛날에 어렸을 때 유연, 유연캣이었는데 진짜 애기 때 발레 한 삼 년 배웠단 말이지? 근데 지금은 하나도 안 유연해졌어. 양 팔꿈치 안 닿아요. 아, 나 그거 뭔지 알아. 그거 이제 찌찌 큰 사람들 이제 안 닿는다 하는 거잖아. 아, 아, 나는 뭐 닿지가 않는데. 어, 가까워지지도 않는데. 무슨 팔 뒤로 돌려서 무슨 두 바퀴를 감아요. 아, 근데 팔꿈치에 혓바닥 대볼까? 나만 혓바닥 대보.
걔는 걔는 진짜 걔는 고양이가 아니라 폭스던데?
에, 에, 어?
걔는 걔 미쳤어. 걔 뭐냐 그 자기 냐미 버추얼 자기 자신을 막 뭐냐 야한 거
누구?
냐미 틈만 나면 시청자한테 뽀뽀함.
입혀와가지고 어 뽀, 뽀뽀하고 막 지 발바닥 보여주고 스타킹 보여주고 속옷 보여주는 건 그냥 일상이고 막 어 막 아, 장난 아님. 거긴 그냥 그- 곰탕 사골집이던데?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계속 보게 된다는 거.
아니, 내가 언제 보여줬어? 내가 언제 팍스짓 했어? 야, 내가 언제 내 팬티 보여주고, 내가 언제 그 스타킹 보여주고, 내가 언제, 내가 언제 그랬어? 내려줄까 말까요? 내려줄까요? 말까요? <laughs> 아니, 제가 언제 그랬어요?